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그 함안군 법수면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그림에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 드릴 그런 주택이 되겠는데요. 이 주택 우선 처음부터 설명을 해 올 것 같으면은 토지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뭐 대지로 되어 있고 땅 면적은 한 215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뒤에 보시면은 저 뒤에 임야입니다. 뒤에 임야가 일부 물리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택이 앉은 자리는 이 앞에 세면하고 잔디 일부하고 앞쪽에 뭐 텃밭, 저 옆에 일부 텃밭이 있습니다만 요거 포함해서 한 100평이 조금 넘습니다. 실질적인 주택이 앉은 요 면적은 그걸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고, 주택 건면적은 23평입니다. 주 구조는 목조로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건령은 한 3년이 되기 때문에 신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는 깨끗하고 아주 잘 되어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진입로부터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은 여기 이제 진입로 요 밑에 보시면은 이 집은 많이 이렇게 올라앉아 있는 이런 집입니다. 마을하고는 뚝 떨어져가 있고요. 이 주 아스팔트 도로가 밑에 보이는데 이 뭐 높이 한 10m 이상 되는 요 높이 위에 딱 올라앉아 있는 이런 집이기 때문에 앞이 탁 트여 있어서 앞에 들판인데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이제 차량이 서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폭은 뭐 한 4.5m 정도 되는 시멘으로 이렇게 포장이 딱 되어 있는 이런 도로입니다. 뭐 비슷한 주택이 옆에 한 두 채 있습니다만 이번 친척이 같이 이렇게 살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로 상태는 좋고, 요 들어와서 이 앞에 보시면은 뭐 마당 및 마당 이게 뭐 텃밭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지금은 시멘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 주차를 뭐 두세 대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경계는 뭐 옆에 옹벽을 치는 요 모습이고 옹벽 위에 철망으로서 이렇게 경계를 갖다가 싹 둘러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 앞에 보시면은 이제 방부목 데크로서 앞으로 이렇게 쭉 빼놨습니다. 그래서 방부목 데크 위에는 선루프 형식으로 햇빛이나 비를 가릴 수 있게끔 앞에 쭉 빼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위에 뭐 탁자나 거상을 한 개 놓고도 앞에 전망을 쭉 쳐다보면서 차 한잔 하면서 담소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조금 전에 이제 뭐 주차를 설명을 해드리는데, 주차장을 밑에 옆에 따로 마련해 놨습니다. 저 보시면은 여름에 뭐 태양도 피하고 비도 피하기 위해서 주차장을 별도 만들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필요하다면 여기서 일부 뭐 시멘을 뜯어내고 맨 땅으로서 텃밭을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주택 실외에서 전체적인 환경을 갖다가 이렇게 설명을 올렸습니다. 자, 주택 내로 들어가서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방부목 데크로서 조금 높이 이렇게 올려놓은 이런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 거실인데 거실 앞에는 창을 크게 내놔서 채광이 잘 될 수 있게끔 창을 크게 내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현관 출입구 모습인데요. 전자식 남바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름다운 이런 주택 출입구고, 출입구에 들어오면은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신발장이 있습니다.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 중간에 이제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바로 이렇게 꺾으면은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되겠습니다. 23평 주택이지만은 거실을 상당히 넓게 사용하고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요새 추세가 방은 뭐 주무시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실제 생활 공간은 거실이기 때문에 거실을 갖다가 아주 넓게 이렇게 빼놓은 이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천장이 상당히 높습니다. 천장 조명도 이쁘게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고, 거실 위에 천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있고 아주 시원한 그런 감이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거실 맞은편에는 일자형 주방의 모습입니다. 뭐 근령이 한 3년 되니까 아직 주방 상태도 깨끗하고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해서 출입구 앞에 맞은편에 화장실 겸 샤워실입니다. 저 보시면 샤워 부스가 있고 유리로서 뭐 샤워물이 튀지 않게끔 중간 칸을 갖다가 지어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작은 방입니다. 이곳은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역시 큰 방입니다. 여기 안방이 되겠는데요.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별도 장롱을 갖다가 드릴 필요 없이 이걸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침대 한 개가 놓고도 아주 여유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주무시는 공간 치고도 제법 넓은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맞은편에 또 방이 더 한 개 있는데, 자, 요것은 이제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작은 방인데, 이렇게 해서 방 내부의 모습입니다. 방 안에는 창을 크게 내놔서 뭐 채광이 잘 되고 창문을 열면 통풍이 잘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두 개의 넓은 거실에 왼쪽에 보면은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용도실의 모습인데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의 모습이고, 이거 보시면은 거실에서 앞에 딱 소파에서 앉아서 저쪽 지대가 높은 곳에 주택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탁 트인 이런 공간에 이렇게 앞에 전경을 갖다가 이렇게 볼 수 있는 아주 이런 장점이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 뭐 실내를 갖다가 설명을 다 올렸습니다. 그러면은 밖으로 나가서 전체적인 현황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 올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그 함안군 법수면에 소재하고 있는 산 밑에 높은 곳에 이렇게 뚝 올라앉아 있는 이런 주택이 되다 보니까 앞에 전망이 좋은 기존 마을하고는 좀 떨어져서 조용히 남아있는 생활을 갖다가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이런 주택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주택 건평은 23평이었고 땅 전체 면적은 한 200평이 조금 넘습니다만 뒤에 법면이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택 앉은 이런 땅은 한 100평이 조금 넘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건령이 3년이 되다 보니까 막 주택 내부는 아주 깨끗하고 산뜻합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전체적인 주택의 그 바깥과 실내의 전체적인 현황을 갖다가 이렇게 다 설명해 올렸습니다. 자, 6월도 이제 중순이 다 됐고 얼마 안 있으면 화제가 되겠는데요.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한낮에는 상당히 더운데요. 항상 유튜브 가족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